네, 안녕하세요. 한미약품 주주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지금 시장의 분위기, 우리 한미약품 주가를 보시면서 정말 답답하실 텐데요. 자, 어제는 이제 눈이 왔고 12월이 됐잖아요. 자, 올 한 해 많은 투자를 하셨을 텐데 정말 그 수익을 2배, 3배, 10배까지 벌어갈 수 있는 한 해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 마무리를 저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한미약품 주주님들 힘내시고 자, 함께 가보시자고요. 자, 최근 11월 12일 날 49만 4천원 고점을 찍으면서 기대와는 다르게 주가가 42만원대까지 내려왔어요. 자, 차트를 보면 벌써 파란불이 계속 켜지고 있는데, 아, 이거 끝이구나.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 매일 밤잠 설치면서 불안해하시는 주주님들 계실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주식시장에서의 공포, 이 공포를 느낄 때 바로 저는 기회라고 봐요. 자, 이런 답답함이야말로 오늘 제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한미약품 지금 매매 타이밍들 제가 짚어드렸을 때 중간중간 계속해서 수익 가져가신 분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그때 수익 보시고 지금까지 계속 저와 함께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여러분, 지금 구간에서 섣부른 매도는 절대로 금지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세력의 속임수에 속거나 소중한 물량 털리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이 한미약품 어마어마한 5조 원 비전과 이 하락 뒤에 숨겨진 진짜 세력의 의도를 가져왔으니까요. 자, 이 반등 추세를 한 번 더 저 김프로와 함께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차익 실현을 위한 기가 막힌 매매 타점들 짚어드릴 테니까요. 저 김프로만 믿고 함께 가보시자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한미약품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을 위한, 정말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고 기분 좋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먼저 우리가 왜 이 한미약품을, 이 한미그룹과 한미약품을 주목해야 하는지 그 확실한 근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최근 한미그룹이 아주 중요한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자, 바로 2030년까지 매출 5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중장기 비전입니다. 자, 여러분, 이 5조 원이란 숫자가 감이 오시나요? 지금 한미약품이 매출이 연간 약 1조 원 후반대, 2조 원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이걸 5년 안에 2배 이상 5조 원까지 키우겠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말로만 하는 허세가 아닌 게요. 구체적인 로드맵이 나왔어요. 자, 기사를 자세히 보시면 핵심 키워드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비만치료제, 둘째, 항노화, 셋째, 주주 환원입니다. 여러분, 특히 비만치료제 요즘 전 세계적으로 난리죠. 위고비, 삭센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한미약품이 국내 제약사 최초로 GLP1 계열의 비만치료제 에페글레나타이드를 개발 중입니다. 여러분, 쉽게 말해서 살 빠지는 주사인데요. 자, 이게 바로 한국인의 체형에 딱 맞게 맞춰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 더해서 근육량은 지키면서 살만 빼주는 차세대 비만약인 HM17321까지 개발 중입니다. 자, 이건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볼 수 있는 재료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바로 이 주주환원 정책입니다. 자, 한미사이언스는 이미 30%, 한미약품은 20% 이상의 주주 환원율을 목표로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배당을 늘리고요, 자사주를 소각해서 주식의 가치를 높이겠다는 뜻이죠. 자, 기업이 돈을 벌어서 주주들에게 나눠주겠다는 의지가 이렇게 강력한데 지금 주가 하락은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바겐세일 기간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주식이란 건 정보성과 타이밍, 이 정보성과 타이밍의 싸움이다라고 늘 말씀드렸죠. 아시다시피 주가는 이 시장의 흐름과 강력한 미래, 기대감에 의해 상승하기 때문에요. 기대감이 현실화되어가는 바로 지금 이 타이밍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남들의 뉴스만 보고 아, 좋다 하더라 하고 끝낼 때 우리는 이게 주가에 과연 언제 반영이 될지, 세력들이 이 뉴스를 이용해서 언제 올릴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제가 그 지점들과 그 타점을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저 김프로와 함께 수익 실현해 보시자고요. 자, 혹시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010-2671-0355. 자, 이 번호로 한미라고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전화 아니고요. 간단하게 아주 쉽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당장 내일부터 세력들이 다시 쏘아 올릴 수 있는 이 한미약품의 정확한 매수 타점부터 시작해서 언제 팔아야 최고점에 팔 수 있는지 그 매도 전략까지 제가 문자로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참 쉽죠? 문자로 한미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한미약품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고 수익 실현하시기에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한미, 한미라고 단 두 글자 꼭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한미약품 차트를 다시 보면서 세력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화면 집중해 주세요. 자, 먼저 일봉 차트 보시면요. 11월 12일 최고점 찍었었고요. 지금 12월 초까지 계단식으로 하락해서 42만 2,500원 부근까지 와 있습니다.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바로 이 구간에서 공포를 느낍니다. 고점 대비 15%가 넘었네. 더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하지만 여러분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자, 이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자, 주가가 고점을 찍고 터졌을 때 엄청난 거래량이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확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 거의 빠지지가 않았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세력들이 물량을 다 팔고 나간 게 아니라 일부러 주가를 눌러서 개인들이 물량을 뺏고 있다. 개인들의 물량을 뺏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자, 수급표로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최근 날짜를 보시면 파란색 숫자가 아주 많은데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특히 11월 12일, 13일 보세요. 보시면 자, 외인들 대량 매도했습니다. 자, 이걸 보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겁을 먹고 따라 팔았습니다. 빨간색으로 개인들만 잔뜩 매수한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재미있는 건 증권사별 매매 동향인데요. 자, 보시면 자, 매수 창구를 한번 보세요. 상위 창구를 보시면 골드만삭스, JP모간서울, 모건스탠리. 자, 보이십니까? 외국계 찐 세력 형님들은 오히려 야금야금 물량을 다시 담고 있다는 겁니다. 자, 반면 매도 상위 창구는 어디죠? 자, 키움, 미래에셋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쓰는 창구입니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 자, 개미털기입니다. 자, 뉴스로 호재를 터뜨리고 주가를 짐짓 떨어뜨려서 겁먹은 개인들의 물량을 아주 싼 값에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받아먹는 구조죠. 자, 기술적 지표인 RSI 지표 한번 볼게요. 11월 중순에는 이렇게 70을 넘어가서 과매수 구간이었는데요. 지금 보세요. 50 이하로 내려오면서 과열이 식었죠. 자, 이제 다시 에너지를 모아서 위로 쏠 준비가 거의 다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자, 이렇게 차트, 수급, 재료들은 한미약품, 이 한미약품의 상승만을, 앞으로의 상승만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자, 단순히 존버에서 본전에 파는 게 아니라요. 보다 정확한 정보와 타점들을 바탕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자, 이 세력의 핸들링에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자, 위에 번호 010-2671-0355로 한미라고 문자 꼭 보내주세요. 지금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안타까운 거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투자를 복권 긁듯이 운에 맡깁니다. 자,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는 감이 아니라요, 철저하게 설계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시스템에 기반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할지는 이 시스템의 가장 마지막 단계일 뿐입니다. 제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이 시스템 자체입니다. 저는 확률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요, 시장의 비효율성을 찾아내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매매, 결정, 임계점, 이런 임계점을 찾아냅니다. 자, 어렵게 들리시나요? 쉽게 말해서 이길 확률이 높은 싸움만 골라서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 사실 저도 과거에 주식으로 큰 실패를 겪은 적이 있습니다. 자, 빚만 2억 가까이 생겼었고요. 정말 안 좋은 생각까지 할 정도로 인생의 밑바닥을 쳤던 시절이 있어요. 자, 그때 저한테 주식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주거나 위로해준 사람이 없었는데요. 자, 그때의 서러움과 외로움, 저는 아직 생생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말 피나게 노력했고요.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결심한 게 나처럼 힘든 사람들에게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주는 동료가 되자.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도, 여러분께 제 번호를 공개하는 이유도 바로 그겁니다. 혼자 하면 도박이지만 함께하면 바로 투자가 됩니다, 여러분. 자, 문자 지금 보내주시고요. 오늘 문자 보내신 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한 선물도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추적한 대형 히든 세력주인데요. 자, 한 종목입니다. 한미약품처럼 무려 3년이 넘습니다. 이미 물량 장악은 끝났고요. 다음 주면 폭등 임박해 있습니다. 자, 욕심부려서 뭐 1000% 간다고 얘긴 하지 않을게요. 허황된 소리 안 합니다. 저는 안전하고 확실하게, 안전하고 확실한, 그리고 아주 높은 확률로 여러분의 계좌를 따뜻하게 만들어줄 종목을 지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귀한 선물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것과 저를 만난 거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변동성 장세입니다. 제가 여러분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 드릴게요. 그럴 테니까요. 자, 010-2671-0355 이 번호로 한미 혹은 히든이라고, 자, 둘 중에 아무거나 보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쉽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이렇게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 투자 인생에서 잊지 못할 큰 수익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